그리즈만이 보이네요. 호우, 앙리, 손흥민, 메시, 프티, 비에이라, 카를로스, 보누치, 말디니, 워커, 나바스. 다 좋은데? 약간 구단 가치로 따지면 비슷할 것 같아요, 저랑. 좋아요. 아, 이거 프랑스인가? 아닌가?
경기 시작됩니다.
호날두가 있구나. 수비 가담해주고 이쪽 줄 것 같은데? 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알면 뭐해, 막아야지. 들어간다, 이거.
네.
이쪽, 이쪽 막아, 막아, 막아. 어! 어, 야!
자, 이 정도 각도라면 키퍼가 긴장할 수 있는 좋은 위치입니다.
아이고, 아.
아, 상당히 득점 기회를 맞았어요.
아, 이거 페널티킥이 아니구나. 다행이다.
전문 키커들이 있거든요.
어, 근데 너무 위험한 위치인데?
프리킥 직, 아, 이 정도 거리라면 득점을 기대해봤을 텐데 아쉽게 빗나갑니다.
어, 나이스. 아, 저 페널티킥인 줄 알았어요.
그렇습니다. 정말 아쉬운 찬스죠. 어, 지금 위치는 사실 키퍼가 반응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laughs> 저는 속이 떨립니다.
정확하게만 들어갔으면 괜찮은데 아쉽습니다.
아, 패스가 안 돼. 나이스. 아, 뺐는데.
전환다. 힐패스.
아, 백힐 정말 센스 있네요.
약간 이거 위험한, 이번 경기 좀 힘들 것 같은데, 느낌이. 나이스. 포그바. 저 위로 올라가죠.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바로 들어 까치고. 아, 여기서.
보누치 태클로 공 따냅니다. 손흥민,
그쵸. 아무것도 안 했는데 혼자 수비하다가 페널티 주면은 진짜 짜증.
리오넬 메시, 손흥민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진심. 아, 좀 빠졌으면 좋은 기회였는데.
선수 맞고 돌파하려 올라갑니다. 터치아웃.
이쪽 주고.
홍철,
어, 이정수 형님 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포그바,
비달. 살짝 빠지고. 나이스. 바로 줘도 되는데? 이쪽 줄까?
손흥민 문 앞으로 올립니다.
나이스. 좋은 크로스! 아, 이걸 막네.
골키퍼입니다.
좋은 크로스였는데.
아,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영표 형님 들어가세요. 자리 가세요.
손흥민, 호날두,
가세요, 자리. 아, 올라오지 마세요. 어. 아, 그러지 마세요. 여기, 여기.
좋은 기회.
아, 나이스.
공 한 땀 차이로 벗어납니다. 자, 공 따내는 기회인데요.
됐다, 됐다. 일단 둘이 한 번씩 골대 맞추고 한 명 비껴 나가고.
손흥민, 폴 포그바,
아, 바로 갈까? 쏙.
파울로 말디니, 리오넬 메시,
뒤로 패, 패스. 아, 뒤로 패스했는데. 아, 들어가세요. 수비수분들 다 들어가세요.
손흥민,
나오지마, 나오지마. 아, 올라오지마. 올라오지 마요.
파트릭 비에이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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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여기서 맞고.
멋진 블로킹.
좋아, 좋아. 어, 잠깐만. 어, 나이스. 위로 들어가.
드브리너.
아, 들어가지.
포그바.
바로 줄 상대가 필요해.
손흥민.
아, 뭔가, 뭔가 이상했다.
메시.
전개가 뭔가 이상했어. 아, 온다, 온다. 써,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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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손흥민 문 앞으로 올립니다.
안 돼!
에나밀.
아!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아, 나도 저런 걸 원했는데.
아주 멋진 골입니다.
내 건 안 들어가고.
아, 이 얼리 크로스 정말 정확했군요.
그렇습니다. 거의 뭐 얼리 크로스에서의 득점 정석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빼고, 주고, 밑으로?
리플레이가 나오는데요. 아, 지금의 헤더 일품이군요.
아니, 밑으로.
그렇습니다. 뭐 키퍼가 막기 힘든 아주 멋진 헤딩이었죠.
어, 너무, 너무 좋아요.
리오넬 메시.
비에라 푸티.
비에이라.
안 돼요. 안 돼요.
손흥민.
다, 한 골로, 한 골로 만족해요. 한 골로. 한 골로 만족하세요. 아, 나이스. 마테우스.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이쪽? 바로 올라가.
손흥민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자 돌파가 됩니다.
슛.
찬스입니다.
슛.
그리즈만.
나이스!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맞습니다.
그리즈만. 근데 호카도 되게 좋지 않아요?
이게 지금 했던 슈팅이냐고 정도인데요.
원탑이라고 생각하는데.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감사합니다.
멋진 피니시입니다. 아주 기교 있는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냅니다.
호카 윙백 원탑 아니에요?
네, 저 선수 역시 기교 있는 슈팅의 자신이 있어요.
아, 좋아요.
네.
뭐 골문 구석으로 가볍게 밀어찼습니다.
어, 나이스.
아, 좋아요.
아, 그래요?
손흥민,
이쪽? 아, 위로 주는 거였는데.
푸티, 리오넬 메시,
아, 위로 준 거였는데 아쉽다.
카일 워커.
어, 나이스. 아, 까비.
백이십이 추가 시간 일 분이 주어집니다.
빼. 어, 나이스. 아! 어, 손!
찬스죠.
어, 나이스. 아, <laughs> 아이디 알려주시면 다음에 한번 저랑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후반전 사십오 분 경기 함께 하시죠.
나이스. 빼고, 위로.
케빈 드브리너.
주고, 줄까 말까? 안 줘. 그리고 슛!
그대로
아, 한 번 더 갈걸.
했습니다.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
쪽 위로. 이정수 씨!
이정수.
나이스!
네, 머리에 정확히 올랐습니다.
역전골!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코너킥으로 만들어냅니다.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아, 좋아요.
아, 이렇게 위치를 잘 잡았기 때문에 아주 멋진 헤딩골이 나올 수 있었던 거죠.
그거 빼. 아, 나, 쪽.
현재 스코어 이 대 일.
아, 어, 위험해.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위험해요. 아니요.
아, 패스 좋네요.
쪽 말고요. 어, 나이스.
포그바.
침착하게. 저기 들어가면은 위로 주고요. 받았다. 이건 받았다. 쇽.
네, 슛!
어!
아, 찬스에서 결정적인 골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아. 아쉽다. 이거 넣었으면은 이기는 거야.
그렇습니다. 속공으로 연결되는 과정은 정말 좋았는데요.
천천히 해도 이기는데.
허무하게 날려버렸습니다.
나이스. 어? 호우 형 밀렸어. 형님. 아, 예, 따라갈 수 있어요, 홍철은.
리오넬 메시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홍철 형님은 따라와요. 나이스.
측면 플레이를 노려봤습니다만 태클에 당했습니다.
밑으로 주지 마. 어, 막혔, 어, 위험하다, 너무.
터치라인 근처에 좋은 태클. 아, 들어오다 뺏기면 어떡하나요?
어.
아, 왼쪽에 동료가 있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나이스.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그리즈만 잘 넘겼어요.
이쪽 가.
로빙 패스.
우리 손, 우리 손 한번 하자. 한번 하자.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가지 말고요. 뒤로 빼고, 패스. 슛. 아, 슛, 슛!
쉽게 처리하고 골키퍼 좋습니다.
아! D가 아니라 E를 눌러버렸네. 아씨. D가 아니라 E를 눌러버렸어.
손흥민,
아, 제발.
푸티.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제발요. 아니요. 어, 여기, 여기 준다.
정말 좋네요.
여기, 여기서 막아야 돼, 여기서. 템포 뺏어. 어, 좋아. 아, 이정수 너무 좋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어, 뭐야. 심판.
비달,
바로 주고, 우리 흥. 뒤로 주고, 포그바 한번 꺾고, 슛!
그죠? 잘 끊어내요 나바스, 비에이라,
아, 까비. 아, 좋아요. 어, no. 안 돼. 안 돼. 어! 상대편의 실수. 좋아. 실수를 틈타는 것도 좋은 실력이죠.
아, 뚫어냈죠?
그리즈만, 여기서 바로 슛.
좋습니다.
나이스.
들어갔어요. 앙투안 그리즈만.
삼 대 일. 그리즈만의 두 골. 아, 저 세레머니 너무 좋아.
예상된 실점입니다. 아, 이 골키퍼가 아직 필드 위에 있다는 게 놀라울 정도입니다.
좋아, 좋아.
오늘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이군요.
위로 가지.
현재 점수는 삼 대 일입니다.
나이스. 한번 빼고. 아, no.
손흥민,
No, no. No, no, no. 네, 안녕하세요. 솔로몬신님 안녕하세요. 자, 밑으로 내려가요.
케빈 드브루이너, 포그바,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줘. 아, 이거를 걸리네.
좋은 시도입니다.
이걸 걸리네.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구 분 남았습니다.
어, 들어가, 들어가.
리오넬 메시,
수비수 다 들어가요. 나오지 마요. 수비수 나오지 마요. 들어가 있어요. 한 판 같이 가능한 신... 아, 잠시만요. 이것만 끝나고 한번 해드릴게요.
그리즈만,
이쪽. 이쪽 빼고. 그, 대표팀 혹시 등급이 어떻게 되세요? 저보다 훨씬 잘하시면 어떡하지?
어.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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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세미 이 부. 네, 알겠습니다.
카일 워커,
잠깐만요. 아, 이거 제가 포기한 것 같은데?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laughs> 발려, 그쵸, 발려야죠. 어쩔 수 없죠. 아? 끝났죠? 아, 두 분 아는 분이시구나. 위로?
그리즈만 크로스 올립니다.
음, 나이스.
네, 정확합니다. 멋진 헤딩.
사 대 일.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 다시 보시면 오른쪽에서 칼날 같은 크로스, 아주 정확한 타이밍, 득점하기 딱 좋은 배달이었습니다.
<laughs> 완자만두씨.